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원대학교 입학홍보처 정병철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 요즘 코로나 시대에 학생들을 만나기 어려운 이런 시기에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전북교육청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호원대학교 설명회를 시작한다는 얘기를 듣고 사실 어제 저녁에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 자리에 이렇게 서야 하는데 멋진 모습으로 서기 위해서 메이크업과 풍성한 머리숱을 위해서 준비를 계획을 했지만 오늘 늦잠을 자는 관계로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저는 얼굴로 승부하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재밌게 잘 봐주시라 믿습니다. 별로 웃기지가 않나요? 웃긴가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폭염 날씨에 여기까지 오신데 여러분 힘드셨죠? 네, 즐거운 시간, 또 유익하고 알찬 시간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대학 입학 정보 설명회, 입시 설명회라고 하면 대학의 자랑이죠. 여러분들의 대학의 자랑거리를 갖는 시간인데요. 사실 우리 대학 자랑거리가 너무 많아서 2박 3일 정도 날을 새면서 해도 부족할 시간이지만 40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이지만 알찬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원대학교, 우리 호원대학교 소개, 그리고 특장점, 학과 소개, 등급별, 장학제도, 전형 일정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 캠퍼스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땐 잘 실감이 나지 않으시죠? 20만 평 좀 넘습니다. 20만 평 정도는 돼야 대학 캠퍼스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실 겁니다. 네, 상당히 넓죠. 실제로 저희 대학을 방문하신 분들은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캠퍼스가 왜 이렇게 넓어요? 캠퍼스가 너무 좋아요. 이런 말씀을 한결같이 하고 계십니다. 드넓은 힐링형 캠퍼스, 여러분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사계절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특히 봄에 꽃이 피면 노란색, 하얀색, 핑크색, 빨간색 온갖 색들로 캠퍼스가 아주 아름답게 꾸며지게 됩니다. 우리 여학생들은 그 사진 옆에서 셀카를 찍습니다. 꽃보다 이쁜 나, 꽃보다 이쁜 나 SNS에 막 올리고 난리가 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아름다운 캠퍼스를 가진 호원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우리 대학의 자랑거리 중에 하나죠. 국내 최대 규모의 기숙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620개의 호실에 총 2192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지역 학생뿐만이 아니고 원거리 학생들을 위해서 4년 동안 기숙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국내 최대 규모의 기숙사를 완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있는 학생들도 통학하기 불편한 학생이 있으면 기숙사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최대 규모로 조성을 해놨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학의 4년의 과정, 이 대학의 과정은 여러분들이 평생 직업을 갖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대학을 오는 건 결국에는 취업을 위한 것. 우리 호원대학교는 그래서 취업을 위해서 모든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원대학교 취업은 지난 2011년도 취업률 공표된 이후로 줄곧 최상위권, 전국 최상위권의 취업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달성을 했습니다. 8년 연속, 최근 8년 연속 취업률 평균 74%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0명 중에 7명 이상이 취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4년제, 호남 지역 4년제 대학 중에 70%이 넘는 취업률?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되었죠? 어떤 노하우가 있나요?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십니다. 우리 호원대학교 취업은 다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요, 입학식을 합니다. 신입생들 들어오면 입학식 다음 날부터 3일 동안 요 프로그램을 이수를 해야만 합니다. 의무입니다. 신입생 동기유발 프로그램, 바로 희망 디딤돌 프로그램입니다. 요 프로그램은 내가 4년 동안 대학 생활을 설계할 수 있도록 전문 선생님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3일 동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4년의 대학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결국은 뭐냐? 여러분들의 꿈을 갖게 해주는 거죠. 꿈의 목표를 설정하게 해주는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목표가 있어야죠. 꿈이 있어야죠. 그걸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선생님, 더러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학과에 제가 적성이 맞을 줄 알고 왔는데 적성이 맞질 않아요. 어떻게 하죠? 선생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 학기가 마치고 여러분들은 학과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과제도입니다. 저희는 한 학기를 마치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과로 전과를 시켜드립니다. 실기고사를 보는 일부, 극히 일부 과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학과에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 호원대학교는 여러분들 꿈을 갖기 위해서 이 희망 디딤돌 프로그램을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으로서 여러분들을 시작을 합니다. 대학을 들어와서 꿈을 가졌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는데 대학 공부 어떻게 하는 건지 잘 여러분들 모를 때가 많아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대학 교육혁신처에서는 여러분들이 대학 와서 4년 동안 공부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이 30개가 넘습니다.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이 많은 프로그램들에 참여하시면 장학금 줍니다. 그냥 참여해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데 여러분들 더더욱 많이 다 와서 하시라고 장학금 드리고 있습니다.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대학 생활할 때 4년제 대학생들의 가장 기본적인 건 외국어 구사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학교 국내 대학 최초입니다. 기숙형 영어 사관학교 프로그램을 2010년도부터 운영을 했습니다. 연인원이 3,000명이 훨씬 넘는 학생이 이 프로그램을 이수를 하고 토익뿐만이 아니고 실질 영어 구사 능력까지도 아주 우수합니다. 기숙형 사관학교, 여러분들 같이 기숙사에서 영어 사관학교 학생들끼리 전용 기숙사를 사용하고 하루에 학기 중에는 4시간 이상, 방학 중에는 12시간 이상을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집중 교육을 시켜줍니다. 1년 정도 참여하면 여러분의 토익 고득점과 외국인과 의사소통이 원활하도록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대학 최초로 진행을 지금까지 하고 있는 유익한 프로그램입니다. 또 하나의 별도반입니다. 특별반이죠. 우리 요즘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는 친구들이, 우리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공무원 양성반이란 특별반이 있습니다. 공무원 준비한 학생들은 요 반에 오셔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기숙사 비용부터 모든 교육 비용을 다 학교에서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4년 동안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에 매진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지원하는 특별반입니다. 1학년 때부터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셔서 여러분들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고 또 열심히 공부를 해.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겠죠. 우리 전문 선생님들이 함께하는 진로 프로그램들이 또한 많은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문 선생님들께서 한 명 한 명 체크를 해줍니다. 너 대학 설계 4년 동안 한 거 잘 이행하고 있니? 잘 하고 있어? 어려운 건 뭐야? 다 체크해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저런 프로그램을 맞춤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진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고학년이 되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컨설팅을 해줍니다. 모의 면접도 보고 이력서 컨설팅도 하고 현장 가서 직접적으로 면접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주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꿈을 갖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고학년이 되면 취업을 잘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호원대학교 학생들의 취업률은 아주 아주 높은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보상입니다. 여러분들이 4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취업 스펙을 늘리고 취업 인재로서 4년 동안 열심히 힘든 생활을 보내셨죠. 학교에서 4학년 2학기 때 여러분들이 4학년, 4년 동안 취득한 자격증과 외국어 능력 점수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포인트로 환산을 해서 장학금을 지급해 줍니다. 여러분들 4년 동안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들 고생 많아서 학교에서 보상해 주는 겁니다. 고생 많았고 좋은 곳에 취업할 거니까 학교에서 여러분들 열심히 따라와줘서 고맙다고 해서 백인백색 호프 프로그램입니다. 호원대학교 취업은 그래서 높은 거예요. 첫 번째, 꿈을 갖게 해주고 또 그 열정, 열심히 할 수 있게끔 열정을 갖게 해주고 거기에 대한 보상까지도 마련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우리 호원대학교 취업은 아주 높은 취업률을 꾸준히 10년 가까이 유지를 하고 있는 비결입니다. 제 말 잘 이해하셨죠? 역시 맞죠? 호원대 취업은 그래서 높구나. 자, 호원대학교 학부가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4대 계열의 22개의 학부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호원대 하면 제일 떠오르는 학과가 무슨 학과죠? 실용음악학과죠. 우리 지방대학뿐만, 뭐 지방대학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전국에 있는 대학교 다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브랜드 가치가 있는 그 대학교 하면 어느 학과라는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대학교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 호원대학교는 역시 실용음악학부입니다. 여러분은 아시다시피 아주 국내 유수한 그 스타들을 배출 양성의 요람입니다. 교수님들 또한 빅마마 리더인 신현아 교수님 비롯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기타리스트 한상환 교수님, 또 작곡가이신 정원영 교수님 비롯해서 아주 우리나라 최고의 교수진으로 구성된 실용음악학부 스타탄실의 요람입니다.
K-팝 학부입니다. 요즘 한류 열풍으로 인해서 K-팝이 상당히 많이 인기가 있어지고 있죠. 저희 K-팝 학과는 대학 최초로 걸그룹을 데뷔를 시켰습니다. 2년째 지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제르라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제르라는 걸그룹입니다. 역시 스타탄시의 요람입니다. 공연미디어학부 총 4개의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기, 뮤지컬, 기획연출, 영상 콘텐츠 제작 4개의 전공으로 꾸준히 지원율은 지속적으로 평균 우리 실용음악학부 같은 경우에 평균 경쟁률이 100대 1이 넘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연미디어학부는 30대 1 정도를 유지하고 꾸준히 학생들이, 수험생들이 여전히 찾고 있는 또 원하는 그런 학과죠. 예술학부를 보셨습니다. 자, 취업률이 아주 강한 전통적 보건계열을 보시겠습니다. 간호학과, 저희 보건계열은 평균 취업률이 97% 정도입니다. 뭐 거의 100% 취업하신다고 보면 돼요. 4년제, 저희는 4년제 대학이죠. 4년제 전문대학교도 많은 보건계열을 거의 대부분 요즘 있지만 4년제 보건계열을 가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대형병원 가기 위해서 그래요. 우리 대학병원, 큰 병원에 가기 위해서 4년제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간호학과 학생들은 전원 다 국내 최대 대학병원에 다 취업을 시키고 있습니다. 경쟁률은 점점 점점 더 올라가고 있죠. 요즘 가장 핫한 학과 중에 하나입니다. 물리치료학과 경쟁률이 20대 1을 돌파하고 있고요. 우리 학생들이 선호하는 보건계열 중에 한 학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물리치료학과. 여러분들 응급구조학과 하면 단순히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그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응급구조학과는 취업처가 공무원 쪽이 많습니다. 해양경찰, 소방공무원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응급구조학과를 오히려 선호를 하십니다. 특채를 볼 수 있는 자격이 돼요. 그래서 응급구조학과는 특채로 해양경찰과 소방공무원의 30% 이상 학생들이 합격을 해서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치위생사입니다. 4년제 치위생사. 여러분들 치위생학과 4년제 저희 대학밖에 없는 거 알고 계시나요? 이 지역에서. 4년제 치위생학과의 가장 큰 장점은 아까 간호학과도 말씀드렸지만 대규모 큰 병원에 갈 수 있다는 거죠. 대학병원이나 치과 요즘 전문병원, 대형 병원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쪽 치위생사로 취업을 전원 다 하고 있습니다.
작업치료학과입니다. 요즘 노령인구, 그러니까 노인인구가 증가하면서 작업치료를 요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재활감각 능력사라는 새로운 또 신종 자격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장애우들의 어떤 재활을 돕는 그런 자격이 새로 생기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업치료학과 보건계열 보셨고요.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과 중에 하나죠. 항공 쪽 들어가는 학과들은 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공관광학과 승무원을 되는, 예전에 뭐 15대 1, 20대 1씩 됐던 학과였죠. 근데 코로나로 잠시 지원율이 좀 떨어지고 있지만, 여러분들 하늘길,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때 4년 후입니다. 반드시 그 안에 하늘길은 열리게 돼 있고요. 수요는 폭발적으로 다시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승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은 항공관광학과 4년 후를 생각하셔서 꼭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호텔 외식조리학과 셰프입니다. 여러분 4년제 외식조리학과 하면 우리 셰프, 그냥 요리사, 요리가가 되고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저희 4년제입니다. 4년제에 오는 이유는 우리 사장님 되기 위해서, 그죠? 여러분도 특급 호텔에서 근무 경력 쌓으셔서 나오죠. 자기 창업을 할 수 있는 오너 셰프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업가가 꿈꾸는 분들이 외식조리 쪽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원율도 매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외식산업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계속 꾸준히. 사회복지학과입니다. 역시 요즘 핫한 학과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전문대, 4년제 모든 대학들이 사회복지학과는 거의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은. 4년제 사회복지학과를 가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사회복지사 1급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2년을 수료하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이 나옵니다. 하지만 4년제를 나오면 사회복지사 1급 자격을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사회복지사 1급 자격 취득을 위해서는 4년제 사회복지학과에 꼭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인구가 갈수록 줄고 아이들이 귀한 그런 시대가 됐죠. 유아교육과인데요. 유아교육과 앞으로 유치원, 사립유치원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하지만 국공립 유치원, 4년제 저희 유아교육과는 임용고시를 합격을 해야죠. 국공립 유치원에 여러분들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 교수님들께서 방과 후에 지속적으로 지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교육과는 임용고시를 꼭 합격하기 위해서 4년제 대학교를 아무래도 유리하니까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포츠 무도학과입니다. 엘리트 종목 7개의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대학입니다. 야구부, 축구부, 펜싱부 등 7개의 종목의 엘리트 학생들과요. 그 다음 생활체육 지도사라는 일반 학생들이 우리 스포츠 무도학과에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선수들입니다. 복장 입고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아주 그 지난 전년도죠. 우리 그 축구부 같은 경우에는 추계 대학 축구리그에서 우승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공대죠. 사실 공대 쪽이 사실 많이 요즘 학생들 수험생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기간 산업인 자동차 기계공학과, 그다음에 건축학과, 소방전기융합과. 여러분 이 네 가지 공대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래서 이 네 가지 공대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대학에 꼭 필요한 자동차 기계, 건축, 소방전기 이 공대들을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준비되고, 또 방과 후에 기사 자격을 취득시키기 위해서 교수님들께서 계속 방과 후에 가르칩니다. 밤늦게까지 불이 켜있는 그런 강의실의 학생들, 역시 공과대 학생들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IT 뺄 수가 없죠. 요즘 보안 상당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보안 솔루션. 그래서 여러분 컴퓨터 정보 보안학과라고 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보안 쪽 좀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막상 컴퓨터에 관심 있는 학생들 오면 상당히 재밌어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꾸준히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게임학과였어요. 근데 거기에 하나 더 붙였습니다. 애니메이션. 우리 학생들 요즘 좋아하죠. 웹툰. 그래서 컴퓨터 게임 애니메이션 학과로 올해부터 다시 탈바꿈을 해서 우리 학생, 수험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아까 우리 학생 한 분 면담을 하는데 저는 경영학과 쪽 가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마 전국대학교에 경영학과 다 있을 거예요. 우리 경영학과 경쟁 있는 가장 전통이 오래된 우리 경영학과 오셔서 여러분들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교수님들께서 늘 최선을 다해 주시고, 교수님들께서 한 명 한 명 다 취업을 다 시켜주십니다. 우리 경영학과는. 그래서 학생들이 참 교수님이 너무 그 취업까지도 다 하나하나 챙겨주시고, 그리고 주말에도 강의를 해주시고 아주 열정이 높은 경영학과.
우리 대학은 산업대학교입니다. 산업대학교는 쉽게 하면 성인학습, 만학도들을 가르치는 그런 학습 체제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편제가 있습니다. 우리 뷰티산업학과, 그 다음에 외식창업경영학과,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과 야간, 그렇게 세 학과가 우리 야간 편제로서 우리 아직 대학을 진학하지 못했던 우리 성인 학습자분들을 위해서 저렇게 학과 야간 편제로서 우리 그분들의 꿈을 늦게나마 이뤄드리기 위해서 저런 편제도 저희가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 궁금해하시죠? 장학금 많이 주는 대학교, 호원대학교입니다. 저희 호원대학교 작년도 지방 4년제 대학 중에서 장학금 지급률 1위 대학입니다. 가장 많은 장학금 지급을 하고 있고요. 내신 4등급, 국영수사과, 저희가 국민공통교과 5개 과목을 반영을 하는데요. 수시 때 여러분들 내신 4등급까지도 여러분들 등록금 감면 장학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장학금을 아주 많이 주는 대학, 호원대학교입니다. 특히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인당장학금. 우리 전북권 인근에 있는 보령, 논산, 서천, 부여까지 소재한 고등학교 학생들하고 전북 지역 검정고시 출신까지 저희가 인당장학 100만 원을 최초 입학할 때 전원 다 100만 원을 감면해드리고 있습니다. 등록금 100만 원 감면을 전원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인당장학금 우리 대학의 아주 자랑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 호원대학교는 이외에 많은 장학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4년 졸업하기 전에 우리 학생, 대부분 학생들 장학금 한 번씩 다 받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학금 많이 주는 그런 호원대학교. 전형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다시피 9월 13일부터 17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고요. 저희가 면접과 실기고사가 있는 학과가 있습니다. 간호, 스포츠무도, 항공관광학과 같은 경우에는 저희 9월 24일, 25일 이틀 동안 면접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실기고사를 보는 K-팝 공연 실용음악부는 10월 1일부터 10월 9일까지 저희가 실기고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응시를 하셔야만 합니다. 면접과 실기고사 일정 꼭 참고하셔서 면접과 실기 꼭 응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모집 인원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책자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모집 인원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반영 비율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는 아까 했지만 교과 중심입니다. 교과 중심으로 국민공통교과 5개, 국영수 사회과학, 그래서 5개 과목만 반영을 하고요. 1학년 30, 2학년 40, 3학년 1학기 30% 그렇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성적으로 하는 과들, 일반 전형하는 과들은 학생부 전형을 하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면접이 있는 학과, 실기고사가 있는 학과는 반영 비율이 실기고사는 70%, 학생부는 30%고요. 면접이 있는 학과는 30%가 면접, 70%가 교과 성적. 그 외의 학과는 전체 다 100% 교과 성적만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지원 유의사항입니다. 여러분들 4년제 대학교 지원 6회 제한 알고 계시죠? 6개 대학밖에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 대학교는 7번째로 쓸 수 있는 대학교입니다. 6회 초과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왜? 왜 그럴까? 산업대학이기 때문에, 또 좋은 대학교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laughs> 네. 전 모집단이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수능 최저 반영이 없고요. 문이과 상관없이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문과생들도 보건계열, 또 공대계열 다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우리 호원대학교 요 세 가지 유의사항 여러분들 다 한 번씩 쓸 수 있는 호원대학교 꼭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입설명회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께 좀 몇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 대학교는 여러분들이 사실 중고등학교 때 여러분들 그 성적이라는 수치죠. 여러분들이 그 수치, 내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것도 여러분들은 막 공부를 해야죠. 그러니까 내 적성이 맞추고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덜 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 성적이라는 수치가 조금씩 낮아진 겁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여러분들 흥미가 없었기 때문에 안 했던 거죠. 대학은 여러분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대학교, 또 내가 원하는 학과가 있는 대학교를 찾아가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 4년 동안 내가 정말 재미있어. 이 일을 하면, 이 공부를 하면 잠이 오질 않을 정도로 너무 피곤도 하지 않고 너무 재밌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과를 여러분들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걸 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대학교, 또 내가 원하는 학과가 있는, 전공이 있는 그런 대학교에 꼭 지원을 하시면 여러분 모두 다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늘 설명회 때 이 말씀을 꼭 드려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힘들죠? 고등학교 이제 3학년 거의 다 왔습니다. 수시 전형 이제 접수 기간도 얼마 남지 않았고 많이 힘드시고 긴장되시고 하실 거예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여러분들 꼭 꿈 이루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지하 2층에 호원대학교 부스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상담도 받으시고 기념품 좋은 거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기념품 꼭들 받아가시고 알찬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정말 이틀 동안 행사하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준비해 주신 전북교육청 우리 관련 선생님들과 무엇보다도 자녀분의 대학 입시를 걱정하기 위해서 자녀 손을 붙들고 이 더운 날씨에 찾아주신 우리 학부모, 수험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호원대학교 입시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